막판하고 갈게요. 하밀라는 사람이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명이야. 미친놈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 친구 어디가?
와드 받고 왔네. 이판하고 자야겠다.
어, 또
꿀잠 자야지. 뭐라고?
아래쪽으로, 초반에 아래쪽으로 할 건데,
알았어, 알았어. 살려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 살도록.
다이브 안 당할 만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대충 라인 형성 잘해볼게. <clears throat>
꿀잠이냐 못 자냐 이거 둘 중 하나야 지금. 해야 된다고.
탑카르마요? 그냥 가끔씩 아니, 근거리 상대로 가끔씩 하던데. 탑카르마. 도벽 들고 돈 뜯으러. 여기 와드 받겠다.
또 간다?
뭐, 엘렙 W네.
아, 맞다.
퍼스트 블러드.
앨리스, 앨리스 조심. 어딜지 모르겠어.
탑이다. 튀어. 미친놈들.
적을
바잉이 먹는다.
그럼 개이득이야.
처치했습니다.
파이팅.
<laughs> 네.
아, 마이. 어?
바잉이 먹고 이거 먹고 있어.
잡았다. 나 먼저 맞아줄게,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죽나? 살았다.
나이스.
아, 괜찮지?
음.
하네.
최대한 살리는 중이야. 갱 안 당하려고.
한번 봐줘야 돼? 그거 쿨 좀 해줘. 나 라인 상황을 잘 몰라서.
아니, 지금 필요 없어. 근데 이거 다이브 치나, 혹시? 다이브 치면 미친놈. 3대 멸망함, 다이브 치면. 개새끼.
아, 진짜.
에헤, 안 죽었지롱.
더 할 것 같은데? 쉔 붙거든?
이렇게 안 죽을 것 같아. 웬만하면.
내가 한번 뛰어봐야겠다. 우리 솔이라서.
아, 나 안 죽기만 할 수 있어. 쓰레기들.
따라봐.
아, 또 왔어. 미친놈. 야, 앨리스 여기 있다.
아니, 얘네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어.
아, 나 뚝배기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또라이다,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거 좀, 파이팅. 이거 내가 돼지까지 먹을게.
아, 예, 지금 집 갔다.
봤어?
앨리스. 집 갔어, 집 갔어.
해볼게.
쟤네 미쳤어, 그냥. 다
근데 그거 네가 안 당해줘서 쟤네 멘탈 개 나갈걸?
깔깔.
아, 나도 leveling 좀 말리긴 했는데 이거 bottom이 잘해줘야 돼 이거.
어차피 먹을 거 많이 남아있어서, 지금.
털었을걸? 앨리스가?
이건 있어.
그래서 미친놈처럼 또 타고 가는 거 아니겠지?
몰라, 오면 죽을래, 이제.
아, 내가 너 먹자. <laughs> 화이팅이야, 화이팅. 이 새끼 올라간다.
아씨, 빼야겠다.
쿨이라서 너 한번 한 턴은 막아줄 거야, 아마.
아니야, 지금 안 죽을 수, 집 갔다 올게. 여기 앨리스 조심해. 저 집공이에요. 앨리스 bottom이네.
빨리 사라져. 너네 죽으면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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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그거를 top이 희생해준다. 마텔이다? 나 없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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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5대3이, 5대4야?
뺐어, 뺐어, 게이드. top 라인 좋다. 야, 씨.
야, 이거 안 박히게 해줄게.
그래, 그래.
안 박히.
카밀 노텔. 플래시는 안 빠졌어.
피가도 너,
top은 뭐 쓸모없는 존재니까. 여기 카밀 여기 있다.
아, 이거까지 털고 싶은데 못 박겠지? 아까 앨리스 레드 들고 있었어?
없었던 것 같아. 얘네가 죽였는데 없잖아. 레드 없었어.
플래시 있어, 혹시?
어, 얘 있을걸? 안 썼어.
어, 딸 수 있으면 따보고 없으면 플래시라도 빼보자. 하고, 안 되겠다.
내려갔다.
나 빠질게. 어, 여기 털렸다는 거 보고 핑 찍은 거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bottom 같다.
지금 살리는 중, 카밀.
어, 제발. 나이스.
아깝다.
들고 와요.
우리 bottom 집탐 쓰레쉬 안 보여?
오케이. 앨리스 여기. 여기 있다, 앨리스. Mid.
얘 밑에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여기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아, 네. 아니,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죽여버렸어. 어땠어?
나이스. 역시 우리 다 그거 내가 돈 많이 먹으라고 내가 돼지용 먹어놨어.
<laughs>
나이스 해줘, 나이스.
Nice, nice. <laughs>
이름 두 개 먹나. 그거 밀어버리라고 내가 두 개 먹.
오케이.
내가 갔네?
제발.
플래시 있어. 궁 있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궁 안 써져, 왜. 아, 이 때문에 이런 씨부레. 아, 싸우고 있었구나. 인정.
아니, 아니, 싸우고 있지도 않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망이야.
아, 나 죽었어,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궁만 써주지, 쉔. 아깝다.
치고 쓰면 진짜 됐는데. 궁 썼으면 차라리 끊겼어. 궁 끊기고 우리가 4대 3인데.
아깝소.
아, 아까
뭐야, 궁 타는데, 쉔?
나이스. 노텔. 3일 노텔?
이렇게 쓰는 거면 나쁘지 않지. 인정.
네?
근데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인정. <laughs> 콤보요, 방금? 그냥 뭐, 분노 50 모은 다음에 플래시 분노 W T 하면 평타 Q E E.
실치고 지금 살짝 돌린 것 같아.
응.
아, 많이 비벼줬네.
괜찮아, 우리 대지형 2개 먹어놔서. Top도 다 밀었어, 거의.
이제 올라가?
뭐가 올라가?
카밀. 카밀 여기 있다?
아, top에 뭐 오나? 베이가 오는 것 같은데? 베이가 있네.
아이씨, 여기 있어.
나 내려갈 수 있어.
이게 없었나 보네.
이거 먹고.
왜 카밀이 미드에 있는 거지?
몰라, 쟤 카밀 top 한번 솔킬 따이고 도망갔는데?
야, 퍼서 top 한번 밀지 않았어. 밀었나?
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나 왔거든?
포탑 방패가 곧
한번 가보던가.
넘어갈 수 있어.
기절 없어.
왔어, 왔어. 뭐야? 사라져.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좋았다.
나이스.
Bottom dive만 안 당하면 좋겠다. 너 텔 있나?
죽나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저건 뭐 텔타도 아무것도 못해. Top이나 밀어야겠다.
아니, 그냥 깔이면 되는. 야.
앨리스 bottom 뒤에 있다.
벤치 두 개라. 아비. 얘 텔 탔다. 이거 베이가 텔이다.
TT.
아, 근데 이거 되나?
일단 bottom 애들은 집 갔어.
Bottom 방금 집 갔어?
아, 이제 여기 있을걸?
아. 나.
자, 가고 있어, 우리도.
빠졌는데. 나 이거 궁 맞으면 원콤이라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이거 먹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내가 먹어? 응. 여기 앨리스 있다.
아, 집? 할래? 노플이긴 해, 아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용, 불용.
약간 이득 본 거 치고 내가 생각보다 많이 크진
top 한번 밀고 불룡 간다.
거야. 얘도 불량 안 주려고 한다. 바로 치면은 줘야겠다.
베이가 top인데?
바로
쟤 텔 없잖아.
치면 이게 뭐해? 아, 씨발, 잘못 갔어.
아, 나이스. 이거 좋아, 좋아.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얘네.
더블
터졌다. 개 터졌다. 나 불량 먹을게.
Bottom이나 막아야. 어, 먹어. 나 bottom 먹는다.
다 미셈.
아, 에이지야, 오랜만. 어서 와. 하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지 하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리신.
얘 막으려고 하면은, 아, 여기 핑크 있다. 이러 그냥?
리신이랑 듀오야. 아니, 뭐 그냥 천천히 하면 이기겠다, 그냥.
우리 던져주지만 않으면은 위험할 일 없을 것 같아. 여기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앨리스 뛰는 것 같아. 이거 앨리스 뛰었다. 앞에 깔짱되면. 야, 더 하면 안 좋지.
뭐해, 여기서.
아, 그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하고 잘해. 뒤에 얘 노플인데, 얘네 노플인데. 다 노플인데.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당구 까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어휴, 어휴.
한 방 먹고 뒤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카밀 어디 갔냐, 근데? 아까 딸피였는데. 벌써 도망갔나?
빤스런, 빤스런 하던데? 일로?
개빠르네.
다 같이 치면 밀 것 같은데? 밀고 정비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승리 시 비밀 미션이 있어요? <laughs> 뭐야, 그게. 비밀 미션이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깔깔.
나이스. 나이스 비밀미션.
<laughs> 나이스.
D. 동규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팬가입 감사합니다.
한번 하고 싶다. 잘 안 해야겠다. 어?
총수님 몇 등이냐고요? 몰라. 한 40등 되지 않을까? 40등 정도.
야.
감사합니다. 동규님.
학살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나 bottom 가서 믿게 그냥. 할 거 없다. 아니면 바론에 합류해줄까? 칠 거면?
아니, 아, 있긴 하다. 이거 쌈 봐도 돼. 카메라 없거든?
나 미드.
마사지 나간 중.
얘네 어딨어?
베이가 형, 반피야.
여기 있다. 우리 투대진데 쳐보던가.
바론으로, 바론 부자. 바론 쳐도 돼, 이거. 개빨라서 아예 생각도 못 할 텐데. 친다, 우리?
나도 가는 중. 먹었다, 이거.
여기 빤스로 난다.
전장의 지배자.
삼성 아우솔. 삼성 아우솔 보여준다. 삼성 아우솔.
얘 뭐해, 여기서.
삼성 아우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화신.
나이스. 나이스, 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꿀잠 자겠다. 하구만. 반, 근데 진짜 초반에 네가 다 버텨서 이겼다, 진짜로.
개꿀이야.
진짜 너가 다
아, 근데 쟤네 너무 탐만 오긴 했어, 근데. 미친놈처럼.
버텨나더라고.
야, 이 개사기다, 진짜 저거. 아, 판정 너무 좋아. 도망가는 거.
쉔 궁인데?
음.
다 있다. 쏠 붙는 중. 나이스.
<laughs> 이히히. 어?
이 친구 버림받았어.
<laughs>
너 궁 맞으면 죽는다. <laughs> 베이가고.
아, 나 근데 주포 있긴 해.
나이스, 베이가 형. 노들, 저 형 왕따라고.
엥? 아, 뭐야.
안구! 나 살려줘, 살려줘, 살고, 나 타움하는 중, 타움하는 중.
나이스야.
타움하는 중. 나이스. 하자.
트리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S일 수도 있으니까 빨리 CS 먹어, 빨리.
C, C, S. 아까비, 아, 펜타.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아, 또 이기니까 또.
총수악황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총수님.
승리.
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승리심이 좀 감사합니다. 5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수님 고맙습니다. 500개 나이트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야, 뭐냐 하디슈 근데? 나 지금 자야 되는데 이제. 자러 갈라 했는데 하디슈 요즘에는 못 자러 가잖아. 여러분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해주세요. 여러분.